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아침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듣고 또 그 말씀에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순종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요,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아멘. 함께 읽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요, 더디게 보일 때 어떻게 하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출애굽기 32장의 이 장면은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간 뒤에 약 한 40여일 가까이 거의 다 지나가는 시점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과 이 배경, 본문의 배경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 이 더딤을 주목하게 되면 눈에 보일 우상을 찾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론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시내산으로 올라간 뒤 그 40여일이 가까이 되도록 내려올 기미도 없고 또 그 어떤 연락도 없는 것을 보고 마음이 이렇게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동요하게 된 이유를 성경은 단 하나의 단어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바로 더딤이란 단어입니다. 1절 전반부만 저희 함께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이 불과 40여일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시내산으로 올라가는 것을 직접 그 두 눈으로 보았고 또 그 산 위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그 불꽃같이 임하여 있는 것을 직접 보기까지 했는데요. 저희가 출애굽기 24장 16절과 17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맹렬한 불같은 임재를 이게 두 눈으로 직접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모세의 내려옴이 더디다라는 것을 주목하고 있죠. 그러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들 가운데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바로 그들이 그들의 눈에 보일 만한 하나님, 즉 우상을 찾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요구대로 아론은 그들의 눈에 보이고 또 손에 잡힐 만한 우상을 만들어 주기까지 했죠. 오늘 본문 4절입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그리고 이제 그들의 눈에 보이는 신을 가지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우상을 막 섬기면서 그 앞에 제사를 드리고 이렇게 뛰놀기까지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6절입니다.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삶에서 이 더딤을 보자마자 불안하고 조급한 그들의 마음을 잠재우기 위해서 눈에 보이고 또 손에 잡힐 만한 우상을 만들어 그들의 이제 이 불안한 마음을 의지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우리들의 이제 저희들의 삶에도 이 더딤이 저희의 시야와 생각을 사로잡을 때가 종종 있죠. 한번 이 더딤이 우리의 생각과 시야를 사로잡기 시작하면 우리는 이 우리의 눈에 당장 보일 이 가시적인 그렇게 의지할 수 있는 것들을 찾거나 만들기 시작합니다. 제가 최근에 동생하고 이제 통화를 했는데요. 독일에서 이제 사역을 하고 있는 동생은 한국에서 이제 직장도 잡고 전세나 월세지만 집도 마련하고 또 결혼도 해서 살아가고 있는 친구들에 비해서 여전히 떠돌이 같은 자신의 삶이 한없이 더디기만 한 것 같아서 마음이 조급해진다라는 것을 고백했었습니다. 그렇게 한번 자신의 삶이 이제 더뎌 보기 시작하니까 내년에는 적어도 이 정도는 갖춰야 될 것 같고 그 후년에는 이 정도는 또 준비해야 되겠지라며 조급한 마음에 자꾸 그럴듯한 계획들을 세우고 무언가 이루어야 하고 움직여야 할 것 같은 생각과 부담이 끊임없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제 삶에서 더딤을 주목하게 될 때마다 늘 마음이 조급해지고 또 분주해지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럴 때마다 이제 저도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제가 당장 의지할 수 있는 눈에 보이고 또 손에 잡히는 것들을 찾거나 또 만들기 위해 제 마음이 되게 분주해지는 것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종종 이 더딤이 주목되기 시작할 때, 그래서 마음의 염려와 조급함이 생길 때, 우리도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의 조급하고 불안한 마음을 다스려줄 다른 것들을 찾고 만들어내기 시작하기도 합니다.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 돈, 그럴듯하고 멋진 계획, 그런 것들 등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또 그분의 신실하게 일하심을 의심하게 만들고 하나님보다 더욱 의지하도록 만드는 것들, 즉 우리들만의 우상을 만들어내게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전히 때로는 더딤으로 인해서 불안해하고 또 조급해하고 있는 우리, 그래서 내가 의지할 만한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힐 만한 우상들을 끊임없이 만들어 하고 싶어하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무엇을 이어서 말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이제 그리스도인은 더딤이 아닌 믿음으로 바라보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다고 생각이 들자마자 그들이 의지할 만한 우상을 만들어 섬겼죠. 그런데 저희는 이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고 계셨는가를 주목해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더디다고 느껴질 때, 그래서 우상을 만들어서 의지하려고 하는 그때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산 아래에서 모세를 기다리면서 왜 이렇게 더디지? 라고 불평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영원히 변치 않을 언약을 체결하고 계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해서 주셨죠. 그때까지 이 세상의 그 어떤 민족도 그들처럼 하나님의 그렇게 새겨진 말씀을 받은 민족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이 임하실 성소를 어떻게 만들지도 알려주고 계셨고, 또한 제사장 임명과 그 제사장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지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다고 불평하고 우상을 만들어 그것을 의지하고 섬기고 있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그 영원한 관계를 위한 그 일을 직접 하고 계셨던 것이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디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하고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일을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때로는 하나님의 음성과 응답이 너무 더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더딤으로 인한 불안함, 두려움, 초조함이 우리를 괴롭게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더딤으로 인해 불안한 마음을 의지할 만한 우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당장 우리 눈에는 보이는 것이 없고 또 손에 잡히는 것 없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당신의 뜻을 친히 준비하시고 또 예비하시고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음의 눈을 들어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여전히 더디다고 생각된다면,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의 음성이 더디다고 여겨진다면, 우리의 생각과 시야가 닿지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각자마다에게 가장 필요하고 좋은 것으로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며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우리는 때로 더디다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불안해하고 마음에 초조해하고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불안함과 초조함, 더딤으로 인해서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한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시고 또 예비하시고 직접 또 일하시고 계셨음을 저희가 믿음의 눈을 들어서 바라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우리 손에 잡힐 만한 것, 또 우리가 우리 눈에 보일 만한 것들을 만들어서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손길을 의지하고 붙잡는 그리스도인들, 우리 가스펠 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이와 같은 은혜를 충만히 경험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